존경하고 사랑하는 박태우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벌써 십이월 중순에 차가운 영하권의 날씨가 느껴지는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어, 지방의 중요한 공무출장에 있어서 공항에 가기, 전, 가기, 가기 전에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고 어, 출발하려고 이렇게 아침 어, 제 카메라폰을 어, 켰습니다. 뭐 방송시설도 없고 혼자서 항상 라이브로 이렇게 뭐 메시지를 전하는 저희 심정도 안타깝고 또 다소 어, 뭐 품질이 떨어지는 방송입니다만 저희 애국담론을 들으려고 항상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꼭 어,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정론을 만드는 정론을 만드는 이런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십이월 삼일부터 지금 오늘까지 전개되고 있는 한 팔여일의 이런 대한민국 정치 드라마를 보면은 아, 저와 같은 사람의 입장에서 이런 분야를 연구하고 또 오피니언 리더로서 많은 경험을 한 정치학자, 또 과거에는 현실 참여 정치인, 또 시민운동가, 또 문화예술인으로서 이런 걸 보는 시각은 참으로 잘못됐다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급하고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헌법정신인지 근본적인 성찰이 없이 그냥 마구 마냥사랑식으로 여론몰이를 하고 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할 당시와 뭐 똑같습니다. 저는 그 당시 광화문에서 그런 현상을 보고 연설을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유죄가 확정되지 않은, 그리고 조사가 없는 찌라시 수준의 신문 보도만 중심으로 여론몰이하고 있는 이 탄핵몰이는 우리의 이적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과 함께 지금 잘못된 국내에 부패하고 썩어빠지고 이념적으로 편향된 일부 정치인들이 벌이는 제이의 육이오 도발이다. 저는 이런 규정을 하고 온몸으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 인용되는 날 탄핵 인용 결과를 보고 불의에 항거하다가 현장에서 그 헌법재판소 앞 현장에서 경찰차에서 떨어진 스피커 등 맞아 그 스피커에 맞아서 돌아가신 분 중 네 명이 즉사하시고 또 나중에 한 분은 병원으로 이송됐다가 돌아가신 열사들도 있었다는 역사적인 기억을 아는 분이 몇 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때 그분들의 그런 어, 잘못된 역사에 대한 항거를 보면서 광화문에서 어, 추모 빈소를 차려놓고 그분들을 기리는 그런 어, 공당의 사무총장으로서의 역할을 매우 오래 했었어요. 그리고 후원금도 모아서 유족들에게 전달했고 또 텐트를 치고 몇 개월간 어, 잘못된 그 당시 좌파 권력과 싸우면서 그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타깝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당시 뭐 제이티비씨발, 뭐 태블릿 피씨부터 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뇌물죄 적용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가짜로 밝혀지고 다 무죄 나온 상황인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부터 만들어진 국가적 손실이 여러분들은 뭐 당장 당, 봉급으로 들어오는 또 자영업이나 이런 걸 이익으로 들어오는 돈이 줄어, 줄지 않았다고 해서 적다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와 같은 사람들이 총체적으로 국가 이익을 보면 대신인도 하락, 대기업을 비롯한 국내 여러 기업들이 그 당시 국제사회로부터 받았던 비난의 영향을 받아서 여러 가지 사업에 영향을 받았고요. 또 그 당시 주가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대한민국에 투자했던 자본들이 일시적으로 또 일부 빠져나가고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가 끼쳤어요. 왜? 그러고 나서 지금 벌써 한 칠 년이 지났습니다만은 그 누가 반성을 하고 잘못된 보도를 하는 언론이나 잘못된 탄핵몰이를 하는 사람들이 뼈저리게 반성을 하고 국민과 역사 앞에 사죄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을 보지 못했어요. 다 변명하기 바쁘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대한민국이 민주주의를 하는 사람에서 그러면 되겠어요, 여러분? 이게 국민주권 민주주의 나라입니까? 진정으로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면, 국회에서 국민 대표자의 사람들이라면 이런 걸 가지고 논쟁하고 잘잘못을 가려야지. 어디 지역적인 말이죠. 곁가지 가지고 정치 선전선동이나 하면서 특검이다 뭐다 말이죠. 어, 나라를 지난 문재인 정권은 물론이고 적폐몰이로 말이야. 촛불이니 뭐니 실체도 없는 반헌법적인 이야기를 해온 어? 이런 연장선상에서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내용이 윤석열 대통령이 뭐 군사계엄령을 냈다는 거, 그거 하나를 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난리인데요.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왜 군사계엄령을 발동할 수밖에 없었느냐. 이 계엄 포고문에 이전에 나온 윤석열 대통령의 이 입장 취지문을 보면은 거기에 다 구구절절 이유가 있어요. 대통령이 뭐 지난 이 년 육 년 동안 취득한 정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국민들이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국가의 통치권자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분석을 먼저 하고 언론도 차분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는 뭐 다 찻대고 보대고 걷어치우고 그냥 내란죄라고 선고박에 결론을 내린 일부 선전선동 언론도 박근혜 탄핵 땡수와 똑같이 여론몰이를 하는 일부 타락한 부패한 종북 좌파 친중 정치인들, 그리고 일부 부패한 한나라당에 썩어 빠진 보수도 아닌 가짜 정치인들, 이들이 대한민국을 또다시 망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윤석열 대통령께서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이러이러한 피치 못할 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비상계엄을 선포했지만은 만에 하나 법적으로 하자가 있고 제가 책임질 일이 있으면 차분하게 따져서 책임을 받겠다. 그러면 법리 해석을 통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시간을 가지고 따져서 처벌받을 것은 받고 대통령이 선관위를 압수수색하기 위해서 했다는 그 계엄의 취지에 맞게 증거가 있으면 그 수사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이 나라가 어디가 잘못됐고 어디부터 풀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성숙된 언론과 정치권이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을 당시와 똑같이 마녀사냥식으로 그냥 몰아치면서 국민들을 아주 불편하게 하고 있어요. 일부 바쁜 국민들은 언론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천하의 역적이고 내란죄의 이런 범인처럼 돼 있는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대통령이 대통령 권력을 가졌는데 무슨 내란죄를 일으킵니까? 국토 참전을 했어요? 국토 참전을 왜 합니까? 대통령이 다 지금 합법적으로 대한민국 통치권을 행사하고 있는데 외환죄를 범했어요? 외환죄는 뭐 밖에 적, 적과 함께 뭐 국토를 침략하게 하는 뭐 이런 어? External aggression, 어? The crime of external aggression, 외부의 침략을 방조한 혐의가 있습니까? 헌법문란이 있습니까? 헌법문란이? Constitutional treason, 폭동에 유발하고 폭동을 시키려고 이렇게 계엄군을 활용했습니까? 라이엇? 그렇지 않잖아요. 그럼 내란죄라는 거는 국헌문란, 예? 헌법 파괴, 폭동, 국토 참전 이런 혐의가 적용이 안 되면 적용이 안 되는 제목이에요. 그러나 이제 국회에 그 뭐 일부 병력 총알도 안 넣고 무슨 장난감 병정처럼 이런 병력을 보내서 뭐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국회의원들을 뭐 체포해랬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그것도 이제 조사를 좀 해보겠습니다만은 그런 과정에서 어 계엄령을 내리면 모든 정치활동이 금지되니까 그것도 이제 계엄령의 정당성이 있다면 따질 문제입니다만은 뭐 직권남용 정도가 조금 적용될 수 있지 모르겠는데 그것이 대통령을 탄핵하고 내란죄 혐의로 몰고 가는 사유는 안 되지 않느냐. 이것이 지금 어 대한민국의 정통 헌법학자, 법학자들의 견해고 저와 같은 정치학자가 정치적인 경험으로 봐도 관습법상으로 봐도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쓰레기 언론들이 매일 연일 보도하고 있는데 저는 보지를, 보지를 못하겠어요. 일부 몇 개의 언론 빼고는 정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와 같이 실체도 없는 여론몰이 선전선동으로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파괴하고 대한민국의 국민 주권 민주주의를 완전히 파괴하고 있는 현장을 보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박태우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성급하게 조사도 하지 않고 막 여론몰이로 뭐 탄핵을 뭐 또 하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또 국민의힘 내에서 일부 배신자 썩어빠진 놈들이 이런 짓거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역사가 파탄으로 가고 얼마나 많은 국가적인 외교적인 또 경제적인 피해가 있을 때 그들을 다 책임지고 역사에 사죄합니까? 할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례 과거에 그 무죄 나온 사례를 보면 아무도 반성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아요. 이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특권주의고 반법치주의고 반헌법주의죠.
이런 역사의 과오를 반복하면 안 돼. 이게 칠십 년 전의 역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불과 칠 년 전의 역사예요. 잘못된. 왜 국민들은 또 속고 있냐 이거예요. 아, 대통령께서 이야기했잖아요. 차분하게 법적으로 책임질 일이 있으면 지겠다. 그러면 그거를 차분하게 법리적으로 규명하고 헌법의 틀 내에서 법치주의 틀 내에서 규명하면 되는 것이 앞서서 뭐 내란죄니 뭐니 뭐 언론이 먼저 앞서가요. 그 누구도 대통령이 부여받은 국민의 투표로부터 부여받은 대통령의 권한을 뺏어갈 수 없어요. 탄핵을 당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인용결정이 나든지 본인이 스스로 하야하기 전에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막 마치 뭐 내란 범죄 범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몰아가고 있잖아요. 저는 이런 사태를 보면서 박근혜 대통령 때 좌익, 종북, 친중, 어, 어, 부패한 일부 정치인들이 만든 것은 제이의 육이오 같은 대한민국의 헌법을 파괴하고 자유민주주의 파괴를 하려는 그런 아주 못된 정치적 반헌법적 쿠데타라고 보는데요. 지금 이 윤석열 사태도 아직 뭐 모든 것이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런 상태로 가서 제가 이야기한 대로 어? 법리적인 논쟁에 앞서서 이렇게 선전선동을 하면 제삼의 육이오 같은 그런 성급한 역사적 실책을 만드는 그러한 것이 아니냐. 어? 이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저와 같은 지식인이 그 많은 경험을 갖고 분석하고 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거는 언론에 잘 실리지도 않잖아요. 일부 언론 빼놓고는. 어? 그저 뭐 어디 실체도 없는 이야기를 하는 말이죠. 선동꾼들 이야기하고 또 특정 사주에 영향을 받고 상업주에 찌들은 언론들은 어? 대한민국의 헌법정신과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라는 그런 큰 사명보다는 말이죠. 어? 썩어빠진 권력에 빌붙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양아치만도 못한 이런 삼류의 행태를 보이는데 저는 이걸 십삼 류라고 했습니다. 썩어빠진 정치권, 썩어빠진 언론이 만들고 있는 십삼 류의 개그 콘서트. 우리 국민들이 어디까지 봐야 됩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봐야 돼요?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차분하게 법리적인 해석을 통해서 그리고 이성을 가지고 모든 법적 절차 속에서 책임질 것은 책임지고 아닌 것은 아닌 걸 규명하고 그리고 부정선거 혐의가 있다고 자료가 나왔으면 수사 결과를 보고 판단하는 성숙된 우리 국민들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태우티비였습니다.